하면서 갑자기 궁금한 게 드는데 그러면 자동 <laughs> 아니 뭐 이런 일반 뭐 이제 분지에 사는 곳은 바다 해풍하고 멀잖아요.
어, 응, 응,
근데 송도 국제도시는 지금 매립을 한 곳이잖아요.
응.
네, 네.
거긴 계속 해풍이 있는 곳이잖아요.
당연히 있지요.
그러면은 차이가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아이디 급정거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급하게 중고차를 당장 내일 사야 됩니다. 고명장님. 여러 가지 중에 중고차 살 때 꼭 확인해야 할 사항 딱 세 가지만 좀 압축 요약해서 좀 가르쳐 주십시오. 제가 시간이 없습니다.
예.
시간이 없는 분이 지금 중고차를 또 사시려고 하시는데.
급하게 살려다 보니까 아마 시간이 없다고 표현을 하지 않았을까요, 자체가.
예.
세 가지 정도 팁, 여러 가지를 봐야 되는데 아마 그 세 가지 정도 요약을 한다면 제일 먼저 중고차를 살 때는 차에 대한 성능 검사표라는 게 있거든요.
예.
매매센터를 가게 되면 제일 먼저 보여주는 게 아마 성능 검사표일 겁니다, 자체가요. 이 차에 대한 성능이 모든 게 사고 유무라든지 차 결함이라든지 일목요연하게 표시되는 서류라고 보면 돼요, 자체가.
그러니까 뭐 상사에서 그거를 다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보여줄 수 있다 이거죠.
그렇죠. 그렇죠. 제일 먼저 우리가 봐야 될 거라면 사고 유무.
아, 그게 거기에 저 성능 검사표에 다 나와요?
다 나와 있.
성능 검사표라는 것은 차에 대해서 이렇게 뭐 어디 누수되는 게 없나 뭐가 없나 그런 게 성능 아니에요?
이제 전반적인 성능 그러면 차를 실제로 우리가 이제 주행하면서 거기에 어떤 결함이라든지 사고 유무라든지 어떤 거 엔진이면 엔진, 변속기면 변속기, 이러한 부분들이 정상적인지 아닌지를 구별하는, 체크하는 부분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네. 성능 검사표를 누가 그거를 최초에 그 작성한 사람이 누굽니까?
전문 업체가 있습니다. 그 위탁을 받아가지고요. 매매 관련해가지고 차량이 입고되면 그 차에 대해서 전반적인 부분을 성능을 관련해서 인증을 해주는 하나 업체라고 보면 되겠죠. 그게. 네.
그러면 거기서 인증하는 것을 눈 가리고 아웅하는 부분도 있나요?
그런 부분은 뭐 없다고 봐야 되겠지요.
아, 그래요?
예.
성능 검사표에 사고 이력이라든지 뭐 자동차에 어디가 부품을 교체했다라든지 이런 게 다 나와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림으로도 이제 표시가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자동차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
외형이 있어가지고 사고 나면 어느 부위 사고 났다 해가지고 이 부분도 XP를 친다든지.
예, 예, 예. 맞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차피 사고 유형 자체는 보험 처리할 때는 그게 기록이 된다는 얘기죠.
아, 그러니까 보험 처리를 안 하면은 야매로 고치면은 이제 그거는 그 성능 점검표에 안 들어가니까.
예. 내가 현금 수리한다. 그러면 그렇죠. <laughs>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사고가 이 차가 났는지 안 났는지, 내가 예를 들면 자차 보험을 안 들었어.
아,
보험 가입을 안 됐어. 그럼 어떻게 돼요?
내 돈으로 그냥 몰래 고쳐야죠.
뭘 고쳐야지요.
아니면 폐차시키든지.
어차피 고쳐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나는 현금으로 수리하기 때문에 그 기록은 안 남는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런 차들이 또 많잖아요.
예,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육안 점검이 필요하다는 자체가 실제로 성능 기록표를 보고 사고 유형이 없다 하더라도 내가 실제로 유심히 한번 볼 필요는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사고 관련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기계적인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좀 확인해야 되겠죠.
잘 작동을 하고 있는 건지, 예.
그렇죠. 예를 들면 엔진 오일 실제로 우리가 찍어볼 필요는 있다는 얘기죠. 자체가 갑자기요.
아, 엔진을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렇게 박아 색깔도 보고.
예. 예. 차량 관리를 어떻게 잘 했는지. 그래서 오일량을 체크해가지고 이 차 오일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실제로 문제가 있는 차겠죠. 실제 중고차 보면 특히 우리가 보는 게 뭐예요?
아주 깨끗하잖아요, 엔진룸이.
예, 예, 예.
네?
깨끗해요.
뭐 아마 구두약으로 닦았는지 뭐로 닦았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번들번들해요.
아니,
보통 구매하는 소비자들은 어떻게 돼요? 외관만 보고 와, 이 차 깨끗하다. 모든 게 믿을 신뢰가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어떤 차 룸을 봤을 때 깨끗한 것보다는 혹시 뭐 오일류라든지 아니면 부동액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혹시 새는 곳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확인할 필요는 있다는 얘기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차가 침수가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예. 제가 지금 저 명장님 말씀을 다 적고 있어요.
예.
이따가 또 이거 정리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아, 저거요?
첫 번째 성능 검사표를 꼭 봐야 된다.
아.
그 다음에 오일류 checking 웬만하면 좀 한번 해봐라. 그 다음에 지금 말씀하시는 게 어떤 내용이었죠?
또 이제 에어컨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겨울철에.
에어컨?
예.
에어컨을 겨울에 왜 틉니까? 히터를 틀어야지.
아, 차를 판매할 때는 실제로 에어컨이 안 되면 돼요.
네.
많은 비용이 발생될 수도 있잖아요. 팔기 위해서는 겨울에 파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죠. 속임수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laughs> 에어컨이 켜서 에어컨이 잘 안 나오고 그냥 이상한 바람만 후 나오다 보니까 겨울에는 약간 따뜻한 바람 나오고 하니까 사는데 막상 겨울에 그걸 에어컨을 틀었는데 히터가 나와.
예. <laughs> 예. 그렇죠. 예.
에어컨 작동 유무.
왜냐하면 에어컨 같은 경우는 비용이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자체가요.
아, 근데 명장님, 제 후배 중에 중고차를 구매해가지고 하루 만에 에어컨이 안 나왔던 친구가 있었어요.
예. 예. 예, 예.
근데 그 친구가 그 딜러한테 전화를 했더니 아이고 죄송하다고, 그럼 그 에어컨을 다 교체를 해주겠다고 해가지고 그 에어컨을 장안동 거기에 또 이제 에어컨 좀 싸게 업체가 이렇게 좀 교체해주는 곳들이 유명한 곳들이 있나 봐요.
네.
거기까지 그 차를 갖고 가가지고 AS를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예.
어차피 중고차를 사게 되면, 중고차 시장 매장에 사게 되면 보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한 달 기간 내 자동차의 어떤 그 시스템이라든지 어떤 엔진이라든지 미션이라든지 이런 부분 전체적인 문제가 있으면 실제로 AS를 한 달 동안 해주거든요.
맞아요. 예.
그래서 중고차 보증은 대부분 차를 산 날로부터, 매매 날로부터 1개월이더라. 그 다음에 이제 수리비가 많이 발생되는 엔진이나 변속기 같은 경우는 실제로 별도로 보험을 듭니다. 구매를 하는 측에서는 꼭 엔진이나 변속기에 관련 보험을 들어가지고 이 차에 문제가 있을 때는 보험을 처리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네.
네.
그거조차도 성능 검사표에 다 나오지 않나요?
그건 성능 검사표의 어떤 누유 상태라든지 그런 것만 실제로 보이지요. 내부적인 건 보이질 않잖아요.
아, 그러면은 명장님, 엔진이나 미션이 만약에 뭐 망가지면은 그런 건 보증으로 다 해준다 이거죠?
보험을 들었을 때 거기에 대한 보험 별도로 든다는 얘기죠.
아니,
엔진과 변속기의 보험은 별도로 내가 문제가 있을 때 보험을 들어서 거기서 이제 매매센터에서 같이 듭니다.
소비자가 보험을 들어야 돼요?
이제 차를 구매를 할 때.
아, 매매센터에서 같이 뭘 들어요?
네, 보험을 든다는 얘기죠. 그래서 엔진과 변속기 관련해서 그걸 보험을 들여야만이 내가 혹시 이 차를 사가지고 문제가 있을 때는 어때요?
아, 저 그건 또 처음 듣네.
자그마한 것은 매매센터에 해주겠지만 큰 병이 발생될 때는 매매센터에서 어떻게 돼요? 책임 회피를 하겠지요.
보험 안 쓰려고 하는 분들이 있으면 어떡해요?
아, 매매 상사에서도 그걸 권유를 합니다.
혹시라도.
그 제도가 있다는 걸.
그래요? 그러면 서로 좋은 거죠.
그렇지요.
예, 예.
소비자도 그런 제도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좋잖아요, 그 자체가요.
좋죠.
내 차에 어떤 문제가 발생할 때 큰 병이 발생되지 않고 보험 처리할 수 있다는 게.
엔진하고 미션 관련해서 중고차를 살 때 그 상사하고 같이 보험을 들 수가 있다.
그렇지요.
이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네요.
<laughs> 네.
그러면 이것까지만 해도 세 가지거든요.
네.
근데 또 네 가지 부분을 지금 말씀하시려고 하시죠?
네, 예.
하지 마십시오. 네 가지부터는 아이디 아까 누구셨죠? 급정거님 돈 주셔야 됩니다.
네.
네, 저희한테 입금을.
<laughs> 많이 받아야지.
아, 자, 잠깐 다시 할게요.
꿀팁이 뭐 또 있습니까, 명장님? 중고차 구할 때?
있지요.
뭐가 있어요?
제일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다면 혹시 그 차량이 침수차인지 아닌지 그걸 확인해야 되잖아요.
아, 맞다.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면 어떻게 돼요? 침수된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땐 어떻게 돼요?
그럴 때는 어떻게 돼요? 보험을 든다면 보험 처리하니까 그 보험으로 처리할 때는 이 차는 절대로 판매를 못하게 돼 있습니다.
<laughs>
침수 차량들은 법적으로 판매를 못하게 돼 있어요.
아니, 저 명장님처럼 전문가분들은 딱 이렇게 뭐 본네트 열어본다든지 뭐 차 안에 이렇게 봐가지고 아유 이거 침수차네 아시겠지만, 아니, 우리 같은 사람들이 침수차인지 뭐 눈에 빠졌는지 물에 빠졌는지 뭐 굴렀는지 어떻게 하냐고요.
네.
아, 저 부장님, 저 이 차 혹시 다 마음에 드는데 혹시 침수차는 아니죠? 근데 예를 들어서 침수차야.
네.
근데 그 명장님, 그 부장님 깜짝 놀란 거야, 속으로. 어? 어떻게 알았지? 아, 침수? 우리는 그런 거 안 팔아요. 무슨 침수차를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마당에서 팝니까? 아, 그렇죠. 이러고 넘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침수차인지 뭔지를 몰라. 단지 의지하는 사람은 판매하는 그 딜러분밖에 몰라요. 저희 소비자는. 진짜 침수차 아니죠? 아니라니까 이거 걱정하지 마. 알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이거 어떻게 알아보냐고요, 침수차를.
자, 법적으로 침수차는 보험 처리를 하는 과정에서 아예 폐차를 시키게 돼 있습니다.
어?
수리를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까 보험 말씀하셨던 거예요?
예.
그러면 그걸 어떻게 우리가 보험 유무를 뭐 봐야 돼요? 뭐를 봐야 됩니까?
아, 내가 이제 보험을 자차 보험을 들잖아요. 예를 들면.
그렇죠.
혹시 어떤 기후변화에서 폭우가 쏟아지고 내 차가 침수가 됐어. 그럼 어떻게 보상을 받아야 되잖아요, 나는요. 수리비에 관련해서. 그래서 그때 당시에 보험회사는 어떻게 돼요? 이 차를 결국은 수리를 하지 않네. 차량 가격, 내 자차 가격으로 보상을 해주고 이 차는 폐차를 시킨다는 얘기죠.
아, 왜 침수차를 모르고 샀다 이런 유형의 뉴스들은 왜 나오는 거예요?
내가 차를 하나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면 내 차가.
예.
근데 자차 보험을 안 들었어요. 자차 보험을 안 들었을 때.
아, 그러면 이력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어차피 침수로 인해서 나는 이 차를 버리지를 못한다는 얘기지. 이때 나는 어떻게 수리를 해야 되겠지요. 그럼 어떻게 돼요? 내가 사비를 들여 수리를 하는데 내가 얼마 정도 사다가 이걸 팔 때는 어떻게 돼요? 누가 기록이 없기 때문에, 보험에 대한 기록이 없기 때문에 모른다는 얘기지.
야, 이게 침수차인지 뭐, 아, 그런 경우에 차들이 나와서 판매가 되는 거군요.
그치요.
그러면은 소비자들이 침수차인지 뭔지 뭐 서류라도 봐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걸 중고차 살 때 그걸 어떻게 확인하냐 이거예요.
서류상의 침수차는 어차피 판매하지도 않을 거고요. 없을 것이고 구매자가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침수차를 식별하려면 실제로 본닛을 열잖아요. 본닛 열었을 때 혹시 엔진 주위에 보면 혹시 흙탕물이 있는지, 흙탕물 얼룩진 부분이 있는지, 아무리 세차를 하더라도 어떻게 돼요?
그렇죠.
틈 사이 같은 데는 잘 안 닦여지겠죠.
아,
또 우리가 안에 실내 문을 열어가지고 도어를 열어가지고 고개를 밑으로 차 위를 들여본다는 얘기죠. 그러면 밑바닥을 위해서 이제 페달 쪽을요.
차 밑에, 차 바닥을.
예.
예.
그럼 페달 쪽이라든지 어떻게 금속 부분이 있겠죠? 이런 부분이 어떻게 돼요?
아, 물이 찼었으니까.
녹이 나겠죠. 그렇죠.
아니, 이거 침수차를 지금 팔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이거 차 10년이 넘은 차인데 있다 보면 녹이 좀 슬었겠죠. 이게 무슨 녹 좀 슬었다고 이게 침수입니까? 이러면 뭐라 그럽니까?
아, 자연 발생 녹하고요. 침수에 의해서 발생한 녹은 틀리다는 얘기죠.
아, 달라요?
그렇죠.
아, 명장님, 이 부분은 저희가 자빠져TV에서 언제 한번 침수차 관련해서 한번 한 편 만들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래요.
예, 예.
그렇게 하시죠.
그러면 중고차 성능 검사표 꼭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오일류 checking 꼭 한번 좀 해보시고, 중고차를 사시더라도, 그 다음에 에어컨 작동 유무, 이게 진짜 시원한지 제대로 나오는지 이거 잘 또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엔진 미션에 대해서 그 판매자와 구매자가 같이 보험을 좀 드는 게 그게 또 안전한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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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다음에 이게 침수차인지 아닌지 이것도 좀 웬만하면은 악셀 브레이크 밟는데도 좀 고개를 좀 숙여서 좀 확인도 좀 녹이 슬었는지 확인도 하고, 본넷 열어가지고 좀 이게 흙탕물이 있는지 이것도 좀 확인하면서 사시면 안전하게 살 수 있다.
네.
네, 오늘은 아이디 급정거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에 대해서 우리 고동원 명장님의 답변 깔끔하게 드려봤습니다. 오늘 명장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자동차에 빠져 자빠져 한번 하겠습니다.
그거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시그니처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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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감사합니다. 자동차에 빠져!
빠져! 자빠져!
예, 아유.
근데 저 하면서 갑자기 궁금한 게 들었는데 그러면
<laughs> 예.
어.
자동 <laughs> 아니 뭐 이런 일반 뭐 이제 분지에 사는 곳은 바다 해풍하고 멀잖아요.
응. 응.
근데 송도 국제도시는 지금 매립을 한 곳이잖아요.
응.
예, 예.
거긴 계속 해풍이 있는 곳이잖아요.
당연히 있지요.
그러면은 차이가 있어요?